안녕하세요, 미스터부입니다. 지난주부터 시작된 시장의 변덕에 투자자분들이 많이 피곤하셨을 것 같아요. 날씨도 비가 많이 내리기도 했고 비가 잠깐 멈추더라도 너무 습해서 불쾌지수가 내려오지 않는 그런 한 주였습니다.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하나씩 발표될 때마다 시장이 어쩔 줄 몰라 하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 변동성이 컸는데요. 특히 빅테크 기업을 필두로 시장 전체의 하락이 있는 날도 있었는데 이런 우여곡절 끝에 어제 일부 상승하면서 월초 상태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이번 주 변동성이 좀 높을 때 부를 5주 추가 매수해서 총 1920주가 되었습니다. 아내 미세스부는 지난주랑 같이 44주를 보유하고 있어서 부부 합산 수량은 부가 총 1964주이네요. 이번 달 수익은 0.5%, 사실상 0%죠. <laughs> 70만원 수익 중이고, 이게 참 시장의 변동성이 아래로 향하다 보니까 7월 한 달간 얻었던 수익들이 그대로 다 반납됐어요. 다행인 건 적긴 하지만 아직 플러스 상태라는 건데, 글쎄요, 이것도 이제 다음 주 FOMC가 있으니까 그 영향을 받아서 어떻게 바뀌어 있을지 좀 걱정되긴 하네요. 올해 수익은 22%, 2.6억 원 가량이고 누적 수익은 6.3억 원입니다. 아내 미세스 부의 계좌는 1억 8,600만 원으로 지난주와 비슷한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스터 앤 미세스 부의 순금융자산은 16.4억 원 가량이네요. 지금 살짝 이 구간에서 정체 중인 느낌이 좀 나긴 해요. 다음 주는 FOMC가 있는 주죠. 그 외에도 기업의 실적 발표들이 연달아 예정되어 있는데, 일간에서는 다음 주 FOMC보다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시장에 더 큰 영향을 미칠 것 같다, 이런 의견들이 많더라고요. 왜 그런가 봤더니 사실 이번 주도 시장의 변동성에 가장 큰 영향을 준 게 실적 발표였다고 생각을 하는 투자자들이 많아서인 것 같아요. 아마도 다음 주도 비슷하게 실적 발표가 FOMC보다 더 큰 영향을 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정치적 이슈도 영향을 미쳤겠죠. 대선 주자의 교체와 점점 다가오는 대선 일정, 이 모든 것들을 월가에서 그리고 세계에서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저는 경제 관련 뉴스와 뉴스에 대한 해석들을 좀 살펴보기 위해서 여러 커뮤니티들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주로 S&P 500 갤러리 그리고 미국 주식 갤러리를 애용하고 있습니다. 블라인드도 자주 보는데 제가 가입은 안 해서 글은 못 쓰고 그냥 주식 투자 페이지를 보기만 하고 있어요. 특히 S&P 500 갤러리에는 제가 매월 유튜브에 올리는 결산 영상의 내용을 그대로 글로 작성해서 올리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아내 미세스부가 스레드에 부부의 투자 철학과 내용을 공유하고 있어서 스레드도 보고 있는데요. 이런 커뮤니티에서 주요 뉴스뿐 아니라 제가 놓친 뉴스들도 좀 볼 수 있고, 그리고 그 뉴스에 대한 투자자 입장으로 본 날것 그대로의 해석들이 제 사고의 흐름이 고여있지 않도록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는 게 문득 느껴지더라고요. 물론 양질의 글을 선별할 수 있는 나만의 기준점이 있어야 휩쓸리지 않겠지만, 뉴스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새로운 시각들과 해석들이 저를 조금 더 긴장 상태로 만들어주는 것 같아 자주 보고 있습니다. 수많은 정보와 이슈, 그리고 새로운 뉴스들의 홍수 속에서도 항상 있는 주제 중 하나는 바로 적립식 투자에 대한 의견인데요. 특히 S&P 500 적립식 투자에 대한 경험과 소회, 그리고 포모에 대한 호소글이 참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 역시 S&P 500 적립식 장기 투자가 정말 쉽지 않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투자자 중 하나로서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이 참 큽니다. 저희도 힘듦을 느낄 때마다 저와 제 아내가 외우는 주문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혹시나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 그 두 가지 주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문은 이거예요. 인생의 중간 성적표를 받는 시기는 50대이다. 저와 와이프는 항상 입버릇처럼 이렇게 말합니다. 젊을 때 잘 살다가도 50대 넘어서 우연히 마주쳤을 때 예전만 못한 삶을 사시는 분도 있고, 반대로 젊을 때 참 고생하고 힘들게 사는 모습을 봤는데 한동안 안 보고 살았는데 그분이 이후에 일도 잘 풀리고 성공해서 굉장히 넉넉하고 만족스러운 풍요로운 삶을 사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50대 이후에는 사실 좀처럼 큰 위기가 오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은 그대로 쭉 삶이 이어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인생의 기점이 50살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적립식 투자를 이어가고 있어요. 지금 아무리 잘 나가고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50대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가가 실제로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50대 이후부터는 그 삶의 모습을 바꾸기 더 힘들어질 테니까요. 그래서 중간 성적표를 받는 50대까지는 경거망동하지 않고 꾸준히 적립식 투자를 이어가겠다는 마음이 들도록 항상 이 주문을 외우고 있습니다. 중간 성적표는 50대 때 받는다.
두 번째 주문을 알려드릴게요. 이제 막 사회초년생으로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빠르면 20대 중반, 늦어도 한 30대 초중반이실 텐데요. 나보다 빠른 주변을 볼 때마다 조급해지고 불합리함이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나도 빨리 뭔가를 시작하고 이루어야지만 그들을 따라갈 수 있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을 수 있어요. 긴 호흡으로 투자를 하면 성과를 낼 수 있다는 위대한 투자자들의 조언을 이해가 될 것 같으면서도 내키진 않습니다. 세상은 부조리, 불합리로 가득 차 있고 출발선이 다르고 기회도 다르게 얻는다는 억울함이 울컥울컥 올라올 수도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적립식 투자를 이어가라는 건 사실상 AI 로봇처럼 감정을 다 배제하고 다 없애고 살아가라는 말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대체 정말 나더러 어떡하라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 이건 제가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감정인데요. <laughs> 정말 지독하게 저를 괴롭혔고 지금도 가끔은 포모를 느끼게 하는 그런 부정적이고 불합리한 감정입니다. 저는 이런 불합리한 세상을 이겨내기 위해 이런 주문을 외웠어요. 내가 불합리함을 누리는 사람이 되겠다 라는 것이죠. 세상이 불합리함을 인정하고 너와 내가 다름을 인정하고 수저가 다름을 인정할게. 그렇지만 나도 언젠가 그 불합리함의 유리함 쪽에서 그 불합리함을 마음껏 누릴 거야 라는 그런 목표가 지금까지 제가 투자를 이어올 수 있게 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조급함과 불합리함을 이겨내고자 도전해서 성공하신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조급함과 불합리함을 끝까지 견뎌내면서 묵묵히 투자를 이어가고 결실을 맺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두 성공 사례 모두 스스로의 불합리함을 유리한 쪽으로 이동시키신 분들입니다. 꼭 새로운 도전이나 창업으로만 그 선을 넘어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묵묵히 꾸준히 선을 넘기 위해 쌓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세상의 불합리함을 내가 누리고 있는 순간이 올 겁니다. 저도 여전히 선을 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확실한 건 5년 전 투자를 처음 시작할 때에 비해 훨씬 그 선이 가까워졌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두 가지 주문을 꼭 기억하시고 한번 외워보세요. 첫 번째, 인생의 중간 성적표는 50대에 나온다.
지금 아무리 잘 살거나 못 살아 보여도 그때 가서 보면 어찌 될지 모른다. 두 번째, 세상은 불합리하다. 그래서 이왕이면 나도 불합리함에 유리한 쪽에서 불합리함을 누리는 삶을 살겠다. 이렇게 말이죠. 오늘은 영상이 조금 길었네요. <laughs> 모쪼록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또는 무언가 선택할 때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